결혼하고 첫 명절이었어요. 시어머니가 반지를 하나 꺼내주시면서 이러셨어요. 이건 우리 집안 여자한테만 물려주는 거야. 네가 처음이야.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죠. 아, 나도 드디어 인정받았구나. 그런데 시아버지 환갑잔치 날 낯선 여자가 등장했어요.
어머, 그쪽도 그 반지 받았어요? 조심해요. 아들 못 낳으면 나처럼 쫓겨나요. 아직 혼인신고 못했죠. 좀 살아보고 하라 하지 않던가요? 세상 좋은 시어머니 인척, 며느리 하는 척. 그거 다 자기 아들 흠 안 잡히려고 하는 거라고요. 내가 그냥 쫓겨나기 억울해서요. 나는 검사해봐도 아무 이상 없다는데 당신의 아들부터 검사해봐요. 왜 당신의 아들은 검사 못하게 하는 건데?
시어머니 얼굴이 굳었고 남편도 당황해서 고개를 푹 숙였죠. 결국 그 여자는 전 며느리였어요. 맞아요. 저도 혼인신고 안 했어요. 아직 애도 없고요. 이상하게 아직 아이가 안 생기더라고요. 시어머니는 내가 몸이 약해 그렇다고 계속 약을 해주셨는데 꼭 제 탓만은 아닐 수도 있나 봐요. 시어머니는 서류만 깨끗하면 됐지 뭘 그러냐며 도로 화내시는데 너무 당당해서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. 똑같이 당당한 저 인간도 이해 안 가서 어이가 없고 억울하네요.